꽃빵아 말을 해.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꽃빵아 말을 해.
꽃빵이가 말을 한다고요?
네. 뭡니다.
예. 오, 과연, 과연.
슈슈. 감옥에서 풀려 나네요.
우와.
우와.
과연.
도깨비가 쫓아온다. 도망치자.
우와.
도깨비를 물리쳐야겠다.
야, 도깨비를 물리치다니.
야,
말을 계속해야 돼. 말이 비면 안 돼.
야, 아니라, 아니라,
오우, 훌라후프를 아주 그냥.
기시야, 축구공을 발로 차.
아, 주시야. 오, 예.
됐어요.
됐어?
그러면 아기 도깨비가 쫓아온다.
응.
어서 도망치자.
오, 우와.
이번에는 내가
우야.
오, 축하합니다.
저, 왜, 무엇을 축하하나요?
아기 도깨비를 물리친 것을요.
이야, 축하드려요. 오, 그것은 무엇인가요?
아주 작은 아기 도깨비요.
아기 도깨비군요.
물리쳐.
오,
이게 무슨 일인가? 이게 무슨 일인가? 이상한 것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어, 우와, 진짜네요. 이상한 일이 일어나네요.
짠!
예,
꽃빵이 모자란단다.
꽃빵이 모자라니.
오늘으로 칠하자, 붓으로 칠하자,
오, 붓으로 칠했네.
붓으로 막 칠하자,
우와, 간대.
붓으로 칠하자, 붓으로 칠하자. 강아지도 붓으로 칠해버리고.
음,
아요.
음,
를 찍 막대기를 놓고 망치요? 칫솔이었네. 됐고.
음.
반지야, 반지도 가져가라. 팔찌도 가져가. 러시아가 던져서 팔자를 만들었네. 팔자를 이렇게 만들어버렸네.
그래?
시가
우와.
호빵이,
우와.
호빵이 왕건이,
왕관 썼네.
왕건이 강아지를 타고 갑니다. 소라게가 강아지를 타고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오,
우와, 지금 어디까지 가고 있는 걸까요?
어디까지 가냐? 어디까지 가냐?
팔십, 팔십, 팔십.
와, 우와.
안녕, 이제 난 집으로 갈게.
어, 잘 가.
응, 안녕. 벌써요.